자, 우함수, 기함수에 대해 설명할 건데 일단 특징. 자, 이건 기함수란 얘기고 이건 우함수란 얘기인데 참고서마다 기함수를 어떻게 얘기하기도 한다?
네.
홀함수. 그런 책 본 학생도 있을 거야 아마. 우함수는 무슨 함수? 짝함수. 왜 홀, 왜 짝이냐는 이 밑에 필기할 때쯤 아마 알게 돼. 자, 일단 1번.
27.
이 대칭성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면 이런 말이 있어. 이런 말. 응? 이 사자성어를 외우도록 해라. 뭐지? 기원 우원.
네.
하늘에 고루 자라게 해달라고 막 기원을 했어. 그래서 자라게 됐어. 우와.
우와.
<laughs>
아,
기함수는 원점 대칭, 우함수는 Y축 대칭.
야, 우와, 우,
오케이?
기원 우와.
응?
우와.
기원 우와. 응? 선배들한테 기원 우와 아세요? 너 가우스 다니는구나.
걸레 목젖으로
<laughs> 걸레 복소수. 자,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그래프가 원점 대칭이니까 이런 거거든, 이런 거. 여기 원점 대칭 모양. 원점 대칭은 원점을 기준으로 이 점하고 이 점이 연결하면 중점이 뭐란 얘기지?
점이 된다.
원점이란 얘기잖아. 임의점에 대해서.
네.
그러니까 이게 fx라면 요 x에 대해서 요 함수값은 fx가 되는 거고, 여긴 몇이겠니? 얘가 x면 여긴 몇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x겠지. 그럼 요 함수값은 f 마이너스 x인데 이 길하고 이 길이도 똑같지 않나?
네.
그러면 함수 방정식에서 함수 항등식? 함수 방정식 f 마이너스 x 값과 fx를 등호를 성립하게 해주려면 어떻게 하면 돼?
마이너스.
그렇지. 여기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는 거지. 그치? 오케이?
네.
응. 그래서 이제 기함수임을 밝히시오라는 말을 우리가 이제 할 때 요걸 보여도 되고 아니면 이걸 보여도 돼. 얘랑 그 x의 마이너스 x랑 더해서 뭐가 나오면 돼? 0이 나오면 돼. 같은 등식이다. 응? 함수 방정식. 자, 이렇게 생각해도 돼. 마이너스 부호가 밖으로 길길길 기어 나와도 기함수.
어,
오케이? 응? 응. 유치해도 들어. 자, <laughs> 자, 우함수는 아, 밑에 하나 더 쓸 거 있다. 종류. 종류 해가지고 하나 더 쓸 거야. 우함수는 뭐 대칭이라고?
와.
Y축 대칭이니까. 자, 이 길이가 똑같은데 a가 x면 얘가 마이너스 x거든.
네.
그럼 여기에 y 값은 fx고 여기에 y 값은 f 마이너스 x겠지, 그지?
네.
그 두 개가 어때?
같아요.
그치? f 마이너스 x는 fx가 된다. 이 얘기예요. 자, x자리에 마이너스 x 넣은 거나 안 넣은 거나 똑같다. 응? 그럼 종류에는 다항함수만 있는 건 아닌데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건 다항함수니까 다항함수를 예를 들면 종류는 fx가 예를 들어서 ax의 세제곱 이런 거. 자, 저게 왜 기함수냐? 아니, fx가 ax 세제곱인데 x에다 마이너스 x를 넣어봐. 그럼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니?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가 살아있어 아니면 죽어?
살아요.
그러면 그 마이너스를 밖으로 보내면 이렇게 되고, 이게 또 누구냐 하면 동그라미 친 게 누구지? 동그라미 친 게?
마이너스.
fx잖아. 자, 마이너스 x 넣었더니 밖으로 기어 나왔다.
네.
기함수. 그래서 이런 것들이 ax 세제곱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뭐? ax에
5제곱.
5승도 있고 심지어 ax의 무슨 제곱?
70.
홀수 거듭제곱. 맞아. 응? 그래서 기함수를 한편으로 뭐라고 하기도 한다?
그럼
홀함수라고 하기도 해. 이건 다항함수에서 이야기고. 자, 분수함수에서는 우리가 아직 뭐는 안 했지만 수원을 안 하긴 했지만 아직은 뭐 다들 선행은 어느 정도 했을 거 아니야.
네. 네.
이런 것도 되는 거죠. ax의 마이너스 1승. 이거는 역수 아닙니까? 마이너스 뭐 떨어져 나가면 분수 아니에요?
네.
혹은 ax의 마이너스 3승 이런 것도. 아이고, 마이너스 3승 이런 거. 그러니까 정수 자리에, 아니 정수 자리, 지수 자리에 뭐가 와? 음의 정수, 음의 홀수가 오기도 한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다 전부 무슨 함수다?
기함수.
기함수다. 오케이? x에 마이너스 x 넣어봐. 어쨌든 마이너스 뭐 떨어지면서 역수로 나가니까 맞잖아. 또 우리가 이제 좀 이따가 배울 유리함수 있잖아.
네.
그것도 기함수인 거야.
예.
어? 근데 중요한 건 그 기함수라는 명칭이 중요한 게 아니라 대칭성이 중요한 거라고. 대칭성. 그 대칭성을 이용한 이런 모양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문제를 풀어나갈 것이냐가 중요한 거지. 이게 기함수다 우함수다 이 명칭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자, 아직 삼각함수 배우진 않았지만 삼각함수 중에 또 뭐 있죠? 자, 이건 다항함수, 이건 분수함수고.
사인.
sin x지, sin x. 또 무슨 x? 탄젠트 x 맞아, 안 맞아? 등등등. sin x 여러분들 그려보면 원점 대칭 아닙니까? 배웠던 거 잘 기억해봐. 탄젠트도 마찬가지야.
네.
다 기함수야.
네.
그리고 sin x는 특징이 원점 대칭뿐만 아니라 실은 파이 콤마 0에 대해서도 대칭이야. 왜냐하면 삼각함수는 무한으로 쫙 펼쳐져 있지 않니?
네.
꼭 원점만 대칭이 아니잖아.
그쵸.
그걸 옮겨서 파이 콤마 0, 2파이 콤마 0. 오케이?
네.
무수히 많은 점에 대해서 탄젠트 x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다항함수만 일단 배우고 있고, 자, 이따가 이제 유리함수 배울 거죠. 맞죠? 자, 그 다음 우함수는 종류가 그럼 이제 홀함수 했으니까, 자, 우함수는 내가 안 쓸게. 요 자리에 뭐가 오면 되는 거야?
짝수.
짝수가 오면 되겠지. 왜? 그러면 마이너스 x 들어가도 그냥 제곱해서 마이너스 뭐가 사라져버리잖아. 여기는 또 마찬가지 뭐가 오겠니? 마이너스 짝수가 올 거 아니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 그래 안 그래? 그리고 삼각함수인 대표적으로 뭐예요?
코사인.
4, 0, 4,
코사인, 코사인. 코사인 x 그려보면 y축 대칭 모양이죠. 그래서 코사인 마이너스 60도는 그냥 코사인 60도하고 똑같아요. 코사인 마이너스 30도는 그냥 코사인 30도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에 따라서 억지로 마이너스를 붙여서 변형할 수도 있어야 돼. 코사인. 응? 코사인은 우리가 필요에 따라서 그냥 이런 게 왔잖아. 근데 필요에 따라서 여기다 강제로 얘를 붙여서 또 막 변형을 할 필요가 있을 때가 또 나와. 같은 거니까. 응? 응. 자, 된 거죠. 자, 그 다음 2번. 합성 및 연산. 자, 여기까지 질문 있나? 여기서 질문. 없죠? 자, 합성 및 연산이 뭐냐면 2번 우함수 더하기, 그럼 여기서 이제 다시 우함수인 동시에 기함수가 있나?
네.
있을 수도 있어.
있습니다.
뭐 어떤 거 얘기해봐.
있습니다. X축.
X축. X축. 그게 뭔데 그러니까? 함수로 얘기하면 돼.
Y는 0,
형수함수.
그러니까 제목을 얘기하면
Y는 0,
절대 아 그때
뭐?
아.
F자리
Y는 0.
Y는 0.
Y는 0.
Y는
절대값 y 절대값 0.
Y는 0은 봐봐. 원점 대칭이잖아, 뭐야.
네.
동시에 Y축 대칭.
음.
오케이?
네.
그 함수잖아, 상수함수. Fx는 0. 맞아. 그건 얘도 만족하고 fx가 0이면 얘도 0 아니야? 0은 0. Fx가 0이면 fx 상수함수는 x에 뭘 넣었든지 항상 0이니까 얘도 0이고. 다 성립해요. 맞아요?
네.
자, 어떤 친구는 이제 원 이렇게 얘기하는데 원은 함수가 아니야. 아니, 원은 그 자체가 원점 대칭이라서 y축 대칭은 맞지만 우리가 x에서 y로 함수는 아니잖아.
예.
물론 음함수라고 얘기하기도 하긴 하는데 우리가 공부하는 건 지금 양함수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지? 자, 근데 이제 합성 및 연산에서는 0은 특수하니까 그걸 빼고 생각해야 돼. 알겠니? 그걸 빼고 생각해라. 우함수 더하기 우함수는 뭐냐 이거죠. 기함수 더하기 기함수는 뭐냐 이거죠.
음.
우함수 더하기 기함수는 뭐고? 4번. 우함수 곱하기 우함수는 뭐고? 우함수 곱하기 기함수는 뭐고? 기함수 곱하기 기함수는 뭐고? 그 다음에 7번. 우함수 합성 우함수, 우함수 합성 기함수, 기함수 합성 우함수, 기함수 합성 기함수. 요거는 반드시 알아야 돼. 이게 지금 당장은 문제에 잘 안 나오지만 나중에 이제 적분, 응? 오케이? 삼각함수, 합성, 응?
또
나중에 우리가 이제 그걸 배울 때 이제 이거를 빨리빨리 판단해야 되는 경우가 종종 나오고, 물론 뭐 다항함수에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 그렇지? 응. 자, 이거 뭐니? 우함수 더하기 우함수는 우함수예요, 기함수예요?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함수입니다.
우와.
우함수죠. 이거는
기.
자, 생각해봐. X 세제곱 더하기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고. 그 다음 얘는, 자, 이거 빨리 판단하는 법, 물론 이제 증명할 거야. 증명할 건데, 빨리 판단하는 법은 x제곱이랑 x제곱이랑 곱하면 뭐니?
음. 아.
x 4제곱 아니야?
네.
우함수잖아.
예.
이거는
기함수.
짝수지수랑 홀수지수를 더할 거 아니야?
기함수.
그럼 기함수지. 얘는 너 우함수지.
우함수.
왜?
짝짝홀.
홀수지수랑 홀수지수랑 더할 거지. 그럼 짝수지수. 오케이? 물론 지금 선생님은 증명을 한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그냥 빨리 판단한 거야.
결론.
시험 때 그렇게 해도 돼. 왜? 그건 진리니까.
어.
오케이? 그건 진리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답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빨리 판단하는 법을 알려준 거야.
증명하기에는 진리다.
이건 뭐니, 이건 뭐니? 이건 지수끼리 뭐 해야 되죠?
아, 물론 지금 얘네들이 항상 다 함수끼리만 합성하는 건 아니야. 근데 그렇게 하라고 일단. 이번엔 지수끼리 곱해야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럼 얘는 뭐니?
2,
얘는 뭐니?
기함수.
얘 누가 이렇게 하니?
아니, 죄송해요.
곱해야 된다니까? 얘는 뭐니?
우, 기,
얘는 뭐니?
2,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자, 1번부터 10번 중에서 딱 3개만 증명해 주겠다. 골라.
예?
딱 3개만 증명해 주겠다.
그러면은
어, 좀 어려워 보이는
몇 번?
일단 8번.
거.
아, 8번이 어려워요.
8번 또.
예? 어? 아니, 잘못 보셨는데.
8번 했으면 3번, 아, 3번 한 게 없지.
4번. 아니, 4번이 아니지.
몇 번?
아, 5번, 5번.
5번, 5번.
5번. 자, 5번. 우함수 곱하기 기함수. 자, 증명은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보세요. 이 세상에 우함수는 몇 개?
하나.
응?
여러 개.
무수히 많죠. 예? 예? 자, y는 fx를 뭐라고 하자?
아니, 이거.
무수히 많으니까 얘를 우함수라고 하자. 오케이?
네.
그다음 y는 gx는 뭐라고 하자? 이런 걸 잘해야지, 이런 걸. 기함수라고 하자. 그러니까 이거 이 세상에 있는 우함수 선생님이 다 가져온 거예요.
허.
이거 이 세상에 있는 기함수 다 가지고 온 겁니다.
허.
오케이?
네.
응. 자, 이제 누구랑 누구랑 곱할 거죠? 맞아요? 그러면 함수랑 함수 곱하면 새로운 함수가 탄생하지 않습니까?
네.
그거를 뭐라고 하자? 오케이.
H,
이게 중요한 거야. 네. 이 증명에서 가장 중요한 건 let. 뭐뭐라고 하자. 오케이? 그럼 이제 이 함수가 우함수냐 기함수냐 판단할 거 아닙니까?
네.
그럼 x에다 뭘 넣어봐야 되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자, 그럼 물어볼게요. 요 x랑 요 x랑 요 x랑 다른 x, 같은 x.
같은 X.
같은 X.
야, 내가 h1을 구하고 싶어. 그럼 당연히 f1, g1 곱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 x에다가 마이너스 x를 넣었습니다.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x 들어가죠.
네.
여기도 마이너스 x 들어가죠.
네.
자, 그러면 얘는 뭘까요? 밖으로 길길 기어나올까요? 아니면 우수수 떨어질까요?
기어 떨어져요.
왜?
우왕,
우함수니까 그냥 얘 되는 거고. 얘는 밖으로 기어 나올까요? 떨어질까요?
기어 나와요.
기어 나오니까 마이너스 앞으로 보내, 여기로 보내는 거 아니에요?
R,
그럼 gx.
뭐야?
그러면 얘는 누구지?
H.
얘 동그라미 친 거.
H,
그렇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hx 맞죠?
네.
어? 이거 마이너스 뭐 밖으로 길게 기어 나왔네?
기함.
무슨 함수?
기함.
그렇지. 이렇게 증명하면 이 세상에 있는 거 다 증명한 거야. 그럼 자, 내가 이제 5번 해줬잖아.
1번 해볼까요?
몇 번?
몇 번 해보지?
1번 하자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8번 하죠, 8번.
자, 8번 해봐, 시작.
8번.
영상 보는 학생들도 멈추고 해라. 응? 멈추고 해. 일시정지하고 한번 해보고 다시 재생. 자, 8번을 한번 해보면 이거죠. 자, 그럼 똑같이 쓰네요.
어? 그건 9번인데요.
요거 가지고 해볼까요? 요거 가지고, 요거 가지고. 자,
그건 9번인데.
왜 9번 없습니다.
예? 아, 예. 미안합니다. 예. 이렇게 할게요. 우함수, 기함수 합성이니까 F랑 G랑 이렇게 할 거죠. 그죠?
F.
이거 아니야, 이거?
네.
응. 이거를 HX라고 놓고, 됐죠?
네. 네.
그럼 이건 이거네요. 계산할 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죠?
네? 너무
자, 이제 x에다가 뭘 넣어봐라? 마이너스 x 넣으면 요 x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x 넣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 자, 근데 gx가 뭐죠? gx가?
시험.
그러니까 이거 아니에요?
네.
그죠? 근데 f가 무슨 함수죠?
우와.
우함수.
우함수니까 얘를 하나의 값으로 보면 마이너스 5가 우수수 떨어져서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되니까 결국 hx 무슨 함수?
아니.
우와.
우함수.
우함수가 된다. 이렇게 하면
음.
다른 거 이제 안 해도 되겠죠?
네.
네.
오케이. 자, 3번. 앞으로 이제 이런 함수를 여러분들이 이제 보게 될 겁니다. 자, 잘 들어 이걸.
다.
Fx가 있었는데, 응? 이건 지금 그냥 임의의 함수야. 무슨 함수?
이미요.
임의의 함수. 우함수도 아니고 기함수도 아니고, 아, 우함수일 수도 있고. 응? 응. 근데 내가 강제로 x에다 마이너스 x를 넣어서 더해가지고 새로운 함수를 탁 만들었어. 오케이? 자, 다시 fx라는 함수가 있었어. 어? 오케이? 이건 삼각함수도 될 수 있고 지수함수, 로그함수, 뭐 별함수 다 돼.
네.
이 x에다가 강제로 뭘 넣어?
네.
f-x 딱 넣어가지고 둘을 더해. 그럼 새로운 함수가 만들어질 거 아니야?
네.
그 함수는 무슨 함수일까요? 이 함수는 무슨 함수일까요?
아무.
우함수일까요? 기함수일까요? 그때그때 다를까요?
이렇게 돼야죠.
오.
야, 내가 뭐 해보라고 했어? 우함수, 기함수 판단하고.
그냥 아무거나.
X.
x에다가 뭘 넣어봐라?
마이너스.
마이너스 x 넣어도 똑같지 않습니까?
네.
네.
이 함수는 항상 우함수야.
아, 그렇네.
이 함수는 항상 우함수라고.
아.
맞아, 안 맞아? 자, 아무것도 아닌 함수가 있었는데 이 자리에 뭘 넣어?
마이너스
예.
마이너스 x를 넣어서 두 개를 더하란 말이야. 그럼 그 함수는 새로 만들어진 함수 항상 무슨 함수? 맞지?
야.
그 다음 또 그래, 내가 얘를 그냥 gx라고 하지 뭐. 그럼 또 hx가 있는데 이번에 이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x를 넣은 걸 이번에 뭐 해? 빼란 말이야. 얘는 뭘까? 야, 얘가 우함수면 당연히 얘는
안 되지 않을까?
키.
기함수 되지 않겠니?
네.
그냥 눈치 학상.
그렇죠.
<laughs> 아니야?
맞습니다.
아, x에다 마이너스 넣어보라니까.
기능. 기능.
자, 빨리 머릿속에서 증명됐어 안 됐어?
됐어요.
있어요.
얘 기함수 맞지?
네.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자, 이제 봐봐. 그래서 얘는 항상 무슨 함수? 지금?
원,
항상 우함수. 얘는 무슨 함수?
기한.
기함수. 둘을 뭐해라?
뭐예요?
더해라. 그럼 이게 우함수에다가 기함수 더했는데 2fx가 됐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따라서 fx는 뭐? 2분의 1에 뭐? gx 더하기 hx. 맞아요?
네.
그래서 내가 fx가 아까 뭐라고 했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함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함수는 우함수와 기함수의 합으로 뭐한다?
음,
표현이 된다 이거예요. 오케이?
야.
그게 개념이죠. 응?
어,
그렇죠? 물론 뭐 정의역이 거기서 다 정의돼야지. 응? 이게 깊어. 응?
이야.
자, 이제 정석을 보시면
저,
예제 15번을 보시면, 오케이?
네.
방금 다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방금 다 했잖아.
네.
응? 응. 방금 다 했으니까 안 해도 돼요. 응? 그냥 바로바로 대답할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그죠?
그 다음 유제 20번 네, 1번 방금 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응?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를 함수 fx에 대해서 그 x랑 f-x 더하면 뭐라고? 우함수이다.
유명한
증명 어떻게 하라고? 얘를 뭐 hx라고 딱 놓고 h-x를 넣어서 비교해보면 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2번.
아, 허벅지 지났다.
2번. 맞아, 안 맞아?
맞아요.
3번.
맞아요.
x에다 마이너스 x 넣어봐, 뭐야?
똑같아요.
똑같잖아. 우함수라니까. 응? 자, 유제 21번 풀어보세요. 시작. 별표 치고.
아.
응? 기출문제입니다.
빨리 해야 돼요? 잠시만.